삼성전자도 손을 들었다. <laughs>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동안 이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아주 급격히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론 같은 기업들은 이제 감산을 했어요. 투자도 줄이고 생산도 줄였는데 그게 시장이 줄어드니까 자연스러운 반응이죠. 그런데 삼성전자는 투자도 줄이지 않았고 생산도 줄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흔한 말로 하면 치킨 게임을 밀고 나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절대로 물러서지 않을 테니 너희들이 물러서라, 너희들이 문 닫아라 라고 하는 전략으로 나갔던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물러서지 않으니까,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회복되지도 않으니까 계속 생산을 밀고 나가는 삼성전자가 가장 큰 타격을 보는 상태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삼성전자가 물러났다. 그래서 생산을 줄인다. 생산을 줄이면 그것만큼 메모리 반도체 가격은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공급이 줄어드니까. 그래서 손실을 어떻게든 좀 줄여보려고 하는 노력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것은 다른 업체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말 천만다행인 거죠. 잘못하면 삼성 때문에 다 망하게 생겼었는데 <laughs> 삼성이 물러나는 바람에 그야말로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삼성 반도체의 감산으로 인해서 순풍을 맞고 있는 업종은 투자 업종들일 거예요. 주가가 올라가니까 그것 때문에 좋겠죠. 하지만 반도체 업계의 입장에서 보면 생산이 줄어드는 것이기 때문에 관련 업체들은 오히려 수주도 줄어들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투자 업종이 살아나고 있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저는 이렇게 몇 달 앞을 내다보거나 그렇게는 제가 그런 실력은 없어요. 그런데 좀 길게 보면 지금 세계 곳곳에서 반도체 공장, 팹들이 여러 군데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가동을 시작하는 한 2, 3년 후를 내다본다면 저는 끔찍한 사태가 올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반도체가 그야말로 발에 채일 정도로 생산이 된다. 그럼 반도체는 풍부하지만 반도체 가격은 형편없어질 것이고 그것을 생산하는 기업들은 아마도 죽을 맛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